순복이, 어? 너 요새 리액션이 너무 많이 죽었다. 어? 쓰지도 않고 이제 형 반겨주지도 않고 제대로. 자, 오늘 치킨치즈 소세지. 자, 순복이 치킨치즈 소세지 먹자. 반응도 없고 이제 순복이. 자, 치킨치즈 소세지 네가 좋아하는. 아이고 순복이 이거 왜 그럴까요 이거. 자, 아이고 아이고 순복이 이거 왜 그러지 이거. 이제 배 불렀나? 어? 순복이 네가 좋아하는 치킨치즈 소세지 일어서지도 않냐 이제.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그래, 입만 벌리고 있어라 형. 이 입에다가 넣어줄 테니까. 안 일어서냐 이제. 참 순복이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아이고 순복이 이거. <laughs> 리액션이요. <laughs> 많이 죽었다 순복이 이거. 일로와. 운동해야 돼. 일어서 운동해게. 운동 안 할 거냐 너 이 새끼야. 너 그 웨이트만 하면 안 된다. 유산소 운동도 같이 해야 된다. 일어서. 순복이 뭐 맛있는 거 먹었냐 너 이 새끼야. 비빔밥이나 좀 해줘야겠다. 안 되겠다 너 새끼야. 아이고 요거 순복이 요거. 순복이가 요새 리액션도 별로 안 좋고 섭섭하다 형이. 이렇게 비빔밥도 이렇게 해주는데 너 새끼야. 오늘은 치킨치즈 소세지 비빔밥이다 새끼야. 순복이, 응? 섭섭하다. 아이고 순복이 진짜. 형이 맛있는 치킨치즈 소세지 비빔밥 이렇게 만들어 줄 테니까 먹어. 알겠지 순복이? 형이 뭐 아직 제조가 안 됐어. 기다려. 아주 맛있게 치킨치즈 소세지 비빔밥 형이 태극권으로 이렇게 해서 비벼줄게. 자, 요거 태극권 해가지고 이렇게 형이 치킨치즈 소세지 비빔밥 순복이를 위해. 맛있지? 아이고 순복이 요거 거기 소세지만 빼먹지 말고 골고루 먹어야지. 비빔밥인데 새끼야. 어? <laughs> 먹어 먹어 먹어. 아이고 순복이 요거 이거 어떻게 해 요거 요거. <laughs> 먹어 먹어 먹어. 알았다. 먹어라 새끼야. 먹어라 새끼야. 먹어라.
아이고, 순복이 이거 왜 그럴까요, 이거? 먹어. 스테이크만 먹다가 이제 소세지 먹으니까 맛이 없냐? 반응이 이거, 리액션이 이거 안, 순복이 같지 않은데 이거. 순복이. 근육견 순복이. 자. <laughs> 귀여워. 스테이크만 먹다가 이제 소세지 먹으니까 맛이 안 나냐? 순복이. <laughs> 아이고 저걸. 너무 스테이크만 먹었네 너 식게요. 아이고 식게요. 자. <laughs> 아이고 일어서기도 싫네. <laughs> 아이고 식게요. 일어서기도 싫어. 아이고 식기야. 네 뒤에 떨어졌다. 네 뒷발 있는데. 순복이 네 뒷발. 이따가 알아서 찾아 먹어 순복이. 안 쓸 거냐? 입만 벌려라 그래. 아이고 순복이. 여기 하나 더 있지? 찾아 먹었냐? 응. 아이고 천재견 요거. 아이고 순복이 어떻게 해 요거? <laughs> 순복이. 맛있는 거 먹었냐 너 새끼야? 왜 그럴까 요거? 순복 선생 이거 왜 그러지 요거? 오늘 맛있는 거 먹었나 보네 요거. 그래서 어디 외식 갔다 왔냐 새끼야? 그만 빨아대라 새끼야. 아이고 순복이 일로와. 스케일링 해줄게. 밥 먹었으니까 새끼야. <laughs> 비빔밥이나 먹어라 새끼야. 이따 보자.